3회 말로 갑니다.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들어옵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가 잡아서 아웃. 원아웃. 2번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투아웃. 타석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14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직.